꿀잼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사 온 지 반년이 지났거든요. 짐이 이만큼 늘어나 버렸어요. 이사 올 때 한번 싹 다 비우고 오긴 했는데 미니멀하게 살자고 그렇게 다짐을 해놓고 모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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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정리가 또 되질 않는 거예요. 예전에 이사 오기 전에 정리했을 때 이거 언젠가는 쓰겠지, 언젠간 입겠지 했던 것들도 결국은 안 쓰고 안 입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중간 점검을 할 겸 다시 한번 미니멀리즘으로 돌아가자는 의지를 다지며 오늘 저의 옷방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좀 정리할 옷들을 입어볼 테니까 여러분들도 보시면서 저건 킵하세요, 저건 정리해 라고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짠! 옷방에 도착했습니다. 예전에 이거 딱 깔맞춤 샥 해놓고 걸어놨었는데 <laughs> 지저분해졌네요. 정리를 한다고 했었었는데 우리 아기 이거 쏘서 물려받았는데 제 옷걸이가 돼 있네요. <laughs> 다 이런 거 아니에요? 아무튼 빨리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옷들을 정리해보면서 계속 잘 입을 옷들 혹은 정리해야 할 옷들을 좀 나눠서 구분해볼게요. 저는 이런 맨투맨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특히 애기 낳고 나서는 거의 이런 맨투맨밖에 안 입는 것 같아요. 맨투맨도 너무 많아서 좀 비슷비슷해요. 특히 이런 회색 맨투맨. 저는 다 다르다고 생각하는데 왜 똑같은 옷이 그렇게 많냐고 하더라고요. 분명 갈아입었어요. 다르잖아. 앞에 문양이 다르잖아요. 색깔도 약간 다르다고. 이건 좀 작네? 제가 오늘 인바디를 쟀는데 충격적으로 통통이라고 인바디에 뜨더라고요. 통통! 통통이라니. 복이나 줘야겠다. 전 다른 맨투맨을 입었어요. 몇 년 돼가지고 하도 농이 오래됐더니 농냄새가 나. 요거 안 입은 지 최근 1년이 됐거든요. 킵? 제가 좋아하는 후드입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옷들이 4년에서 5년 정도? 그 정도 된 옷이거든요. 제가 그때 쇼핑을 많이 했네요. 그 뒤로 잘 입지도 않는데. 근데 요거는 제 유튜브에서도 많이 보셨죠? 자주 입었던 옷이에요. 킵! 추억이 있는 옷입니다. 샌프란시스코에 가서 기념품 가게에서 산 옷인데요. 정말 나 어디 다녀왔는지 누구나 알 수 있는 이런 기념품들을 모으는 걸 좋아하는데요. 특히 냉장고에 붙이는 그 마그넷 있죠. 여행 가는 여행지마다 그 마그넷을 다 사 모으거나 여행지명이 적힌 후드 티셔츠를, 샌프란시스코 하면 생각나는 게 뭐 있지? 물개! <laughs> 잠옷 편해서 잘 때 입는 학교 티셔츠. 티셔츠 말고 후드티도 있어요. <laughs> 저 학교 친구들이랑 우정사진을 찍은 적이 있거든요. 이 티셔츠를 맞춰 입고서 우정사진을 찍었을 때 입고 집에서 계속 입고 있어요. 겨울 홈웨어, 겨울 잠옷 느낌.
아니 이거는요, <laughs> 제가 나이키에서 Women's Day 행사할 때 사회를 보면서 입었던 옷인데요. 보통 이렇게 행사 사회를 보면 정장을 입거나 좀 갖춰 입고 하잖아요. 나이키는 나이키 트레이닝복을 입고 사회를 봤습니다. 그때 열심히 운동을 해서 몸도 탄탄하게 만들고 사회를 봤었는데요. 파격적인 의상이었어요. <laughs> 배가 약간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은 안 되겠다. 안 되겠네요. 출산 6개월 뒤쯤 다시 도전해보겠습니다. You can do it. 이 빨간색 니트 제가 좋아하는 색깔이에요. 저 이렇게 쨍한 레드 컬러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약간 넓은 골지여가지고 실제로 보면 조금 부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막상 잘 안 입게 되더라고요. 저는 웜 톤이거든요. 맞죠 여러분? 저 웜 톤이죠. 근데 이거는 약간 라일락 핑크? 쿨 톤에 잘 어울리는 핑크 컬러예요. 저는 약간 코랄 계열이 어울리는데 이런 라일락 핑크는 어떤가요? 이 옷은 기억나시나요? 제 유튜브에 보면 신혼 재테크 편에서 입었던 옷인데요. 아직도 태그를 안 됐다는 거. 그 방송할 때 한번 입고 밖에 입고 나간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얼마야? 얼마 주고 샀어요? 제가 이런 골지 종류가 부해 보이는 것 같아서 임신을 하고 나서는 더 안 입었었어요. 입고 있었어요. 산 것도. 그 존재 자체를 까마득히 잊어버리는 그런 슬픈 옷. <laughs> 내가 너무 늦게 찾았구나. 봄 되면 열심히 입어야겠어요. <laughs> 이 옷도 정말 잘 입었는데 심지어 이 옷은 너무 잘 입어서 구멍이 났어요. 지금 보니까 이 옷은 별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별이 5개! 요거는 약간 오래 입어서 해진 게 아니고 원래 요런 디자인으로 나왔어요. 근데 이거 오랜만에 입었는데 너무 예쁜데? 옷장에 넣어두고 잊어버렸던 존재들이 있어요. 정리하려고 입었는데 옷을 새로 사는 느낌이에요. 저는 이런 케이블 니트를 좋아하는데요. 이번 시즌에 또다시 케이블 니트가 사랑받고 있어서 너무 기뻐요. 확실히 겨울하면 이 케이블 니트가 여러 가지 패턴 중에서도 진짜 겨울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이거 약간 대학생 같지 않아요? 마치 캠퍼스를 거닐어야 할 것만 같네요. 현아 씨가 입은 걸 보고 자라에 가서 따라 산 거거든요. 저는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laughs> 이 천 쪼가리들은 뭘까요? <laughs> 이거 보기 옷 아니고요. 이거 제 옷이에요. 여름 휴양지 갔을 때 하와이에서도 입고 했던 옷인데 이제 못 입을 것 같아요. <laughs> 보기한테 맞을 것 같은데? 입어볼까? 애기 낳고 나니까 좀 쑥스럽네요. 안 되겠다. 제가 하와이에서 야시장 갔다가 산 옷이거든요. 직접 이렇게 뜨개질을 하신 거라고 하던데 요거 이렇게 입고 짧은 청 반바지 입고 돌아다녔는데요. 지금 느낌이 약간 식사를 해야 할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입었지 이걸? 하와이에서는 이거 하나만 입고 다녔는데 다시 여행 가서 입을 날이 있겠죠? 다시 도전? 비닐이 <laughs> 인어공주 비닐 같은 재질이에요. 빛에 따라서 화려한 일탈을 해보고 싶었어요. 걸을 때마다 소리가 나고요. 잘못하면 마주보는 사람이 눈이 부셔서 저를 바라볼 수가 없답니다. 너무 시끄럽네요. 벗자! 이 사놓고 입고 나갈 데가 없어가지고 막상 못 입었던 옷인데 이것도 아직 태그를 안 뗐어요. 아니 또 이거 much much too much 옷이 이것도 거의 10년 가까이 된 옷인데 너무 차려입은 것 같은 화려한 옷은 손이 잘 안 가요. 근데 왜 산 걸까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꿀팁을 공유하려고 명품 가방을 갖고 나와봤습니다. 산지 좀 오래됐어요. 8, 9년 가까이 된 가방이라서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잘 안 들게 됐던, 제가 얼마 전에 친구를 만나는데 친구가 너무 예쁜 신상 가방을 메고 나온 거예요. 그래서 가방 진짜 예쁘다, 샀어? 라고 물어보니까 리폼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오래된 가방이 신상 가방으로 리폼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이 가방을 리폼을 해보려고 상담을 받아보려고요. 제가 나중에 결과를 알려드릴게요. 얼마 전에 이렇게 옷방을 정리를 싹 했어요. 깔끔하죠? 여기에서 이제 입을 것들, 안 입을 것들 정리해서 당근마켓에 올리고 또 아름다운 가게 나눔도 하려고요. 이거는 제가 인스타에도 올렸는데 임신했을 때 입었던 옷이에요. 이거는 지금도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골지를 많이 샀네. 나눔을 하겠습니다. 저번에 옷을 다 입어보면서 조금 마음을 정하긴 했는데 그래도 막상 진짜로 옷을 버리거나 팔려고 하니까 아쉬움이 남는 것 같아요. 다시 유행이 돌아오지 않을까? 이럴 땐 과감해져야 돼. 확실히 아기를 낳으니까 요런 앙고라 좋아했는데 안 입을 것 같아요. 이런 니트들도 안 입는 것들 정리하겠습니다. 이런 거는 입을 것 같죠? 기본템이니까. 저번에 제가 입었던 것들 중에서도 킵할 것만 킵하고 다 정리할 거예요. 이 별 5개짜리 니트는 여기 엄마가 꿰매주셔가지고 다시 입을 수 있게 됐어요. 이 빨간색 니트는 또 입어보려고 코디를 열심히 해봤는데 안 그래도 살이 찌니까 부해 보여서 이건 정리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도 킵하려고 했었는데 택도 안 뗀 노란색 가디건 킵할까? 잠깐만, 이거 나눔하려고 했는데 봄에 자주 입으려나? 이거는 킵해놓을게요. 이것도 골지여서 좀 부해 보여가지고 고민했는데 이런 니트들도 제가 지금은 안 입으니까 내놓겠습니다. 이 자켓 아직 택도 안 된 당근마켓에 내놔볼까 봐요.
요런 자켓도 함께 당근마켓에 내놓겠습니다. 아니야, 이건 입을라나? 이건 입을 것 같아. 이거는 킵해놔야겠다. 검은색 자켓이 많은 거지? 이 검은 자켓은 안 입을 것 같아요. 내놓겠습니다. 그리고 현아씨 따라 샀던 이것도 나눔을 할게요. 이거는 할까 말까. 좀 사이즈가 작아져서 살 빼고 입을까? 그래, 요런 회색깔 많으니까 이것도 나눔을 하겠습니다.